플라티나 문인데 내 팬인가? 아니 어떻게 V1 레전드 바퀴를 가지고 있을 수가 있지? 이 아이디가 최초 아니야? 레전드 1 장착되어 있는 바퀴? 대박이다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자, 여러분들 세계 최초 아이디 구해왔습니다. 제가 봤을 때 이 계정이 아마 세계 최초 레전드 V1 레전드 바퀴 1을 가지고 있는 계정이지 않을까 싶어요. 아, 근데 살짝 좀 아쉬운 거는 이분이 조금 더 현질을 해서 비트를 뽑은 다음에 비트에다가 장착을 좀 했으면 얼마나 좋지 않았, 얼마나 좋을까 라는 아쉬움이 살짝 있는데, 그래도 일단은 뭐 아이언 솔리드랑 비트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으나 조금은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V1 레전드 바퀴 1로 충분히 커버 칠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, 일단 한번 타볼게요. 비트 V1 레어 8 정도만 박혀도 1대장이긴 한데 이 카트 바디가 전섭 1등 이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고가 안 나와. 고가 29초 어떻게 나와? 고가 29초 나오려면은 내가 잠깐 신들려도 안 나와. 양대 우승하는 게 더 쉬울걸? 고가 29초 찍을 바에 336. 야, 이거 기본 속도에서 330, 340 찍히겠다. 330, 358? 방금 익시드 터쳤거든요? 45초 78 그냥 깨지는 거 아니야? 그냥 깨지면 진짜 얘 개사기차다. 진짜 말이 안 돼. 이거 패치해야 돼. 잠수 패치. 이번엔 몇이야? 와. 안 돼! 근데 일단 중요한 거는 뭔가 살짝 내가 비트 V1을 타고 개빡시게 달렸을 때 45초 78이 최고 기록이었거든. 여태까지 바퀴 8짜리를 장착된 걸 탔을 때 최고 기록이 일단 나왔어. 그러면은 일단 현존 카트라이더 안에서 아이언 솔리드 V1 레전드 바퀴 1 장착되어 있는 카트가 현재 1대장은 팩트. 근데 여기서 더 빡시게 달리면은 비트 V1 레어 8보단 빨리 나오겠죠? 우와!
일단 2렙 실수해서 어쩔 수는 없지만 달려볼게요. 비트 기록은 깨졌다. 와, 야, 30초가 그냥 나와. 내 거 비트 기록이 그냥 깨졌는데? 미르스틴, 망고스틴, 초코스틴. 아니, 비트 기록 그냥 깨졌는데? 아니, 나 저번에 고가만 한 2시간 한 거 같은데 아이어솔리드로 중후반 그냥 나오겠다, 실수 안 하면. 45초 8은 이제 감흥이 없다. 어떡하지? 와, 이거 엔진도 뽑으면 대박이겠는데? 아, 저기 아까 좀 못 쳐가지고, 씨. 와! 아, 갑자기 슛 못 쳐가지고. 일단 비트 기록은 그냥 계속 나오네. 근데 이거 지금 1등이 85 아니야? 30초 85? 87? 아니! 아니! 아! 이거 감속이 너무 안 좋은데?
우와! 따라라라라! V1 레전드 바퀴 1 아이언 솔리드로 현 고가 1등 찍었습니다. 그냥 근데 이건 솔직히 지금 현재 뭐 타임 어택 잘하는 선수들이나 진짜 attacker들이나 더 잘하는 사람이 타면 나오는데 이 기록이 빠르다기보단 그냥 이건 그냥 차가 사기예요. 아이언 솔리드보다 BT가 좋은 건 맞지만 현재 이 아이언 솔리드에는 레전드 바퀴 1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한 5까지는 나오겠는데 30초 5? 이것도 최고 베타가 또 아니잖아. 내가 뽑은 최고 베타 중에. 근데 일단 30초 6이 뚫렸다는 거는 30초 5도 나온다는 소리입니다. 1렙 45초 5 찍고 2렙 잘 달리면 30초 3 가능하냐? 아, 30초 3은 진짜 attacker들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.